간단히 말하자면 그는 고대인처럼 황금 배를 고추로 가득 채우고 밀가루 반죽으로 싸서 숯불에 구웠어요. 알고 보니 그는 고대인의 배 먹는 방식을 재현하려 했지만 우연히 목구멍에 시원함을 느끼며 엄청난 사업 기회를 발견했죠. 그 후 그는 배에 더욱 열광하게 되었어요. 과감히 수백만 원을 대출받아 과수원을 인수했고 막 수확한 배를 작업장으로 가져와 철사로 꿰뚫고 씨를 제거한 뒤 컨베이어 벨트로 믹서기에 넣었어요. 좋은 배가 산산조각 나는 모습을 보며 안타까웠지만 화면 너머로도 달콤한 향기가 느껴졌어요. 결국 배는 순수한 배즙으로 짜내져 미리 준비된 큰 솥에서 열여덟 시간 동안 끓여 배액을 만들고 이를 비파, 금귤, 박하로 만든 외피에 주입해 평범한 배액을 언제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터지는 배액 젤리로 탄생시켰어요. 풍부한 비타민, 멘톨, 티아민 등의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어 먹을 때마다 상쾌하고 시원해요. 지금 공장에서 프로모션 중이니 서둘러 많이 구매하세요.